저쪽으로 가자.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점프 드라이브 배치. 1분 지나면 링이 축소되니 필요한 거 있으면 어서 챙겨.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점프 드라이브 배치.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링이 가까워.
이제 이보 하베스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45초 남았다. 챔피언이 탈락했다. 타이틀을 받을 가치가 없었군.
여기로 가자고.
다음 링까지 30초 남았어. 쓰러지면 버리고 갈 거야.
여기 스핏파이어야. 시간은 10초. 링이 가깝다. 계속 가자고.
상점을 열게. 구경들 해.
쉴드를 채우겠어. Thank you, 친구.
움직이지 않으면 링에 따라잡힌다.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으러 와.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어허, 케어 패키지가 오네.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친구들, ultimate skill 준비됐어. 이제 멋진 폭발을 보여주지. Thank you, 친구.
이 보관함을 강제로 열겠다.
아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쓸 준비가 됐어.
강화 파츠가 필요해.
여기 조준경이야.
사격 방식 선택기야.
근거리용이야. 아주 고마워.
여기 표적 발견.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여기 피닉스 키트야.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운이 좋군.
중거리용.
들어봐. 저쪽에 적일 수도 있어.
이 퓨즈가 같이 가주지. 재밌을 거야.
저기에 적 발견.
물론
Phase tear를 이용하자.
새로운 kill leader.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저기에 적이 있어. 제키전 조심. 실드 산산조각 냈다.
광대놈 하나 처치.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목표야?
수류탄 날린다. 수류탄 받아라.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발사한다.
여기 목표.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적을 해치웠어.
저실이 거치덕거리는군. 이쪽에서 목표가 소리를 내고 있다. 쓰러졌다. 용납. 적이 나한테 온다.
적 쉴드를 부쉈어.
너클 클러스터 공격.
적
이쪽에 저 새로운 kill leader입니다.
아픈 만큼 크는 거야, 친구. 경기 전에 시원하게 마시는 맥주, 경기 중에 시원하게 날리는 폭탄. 일어나, 친구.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치료 중이야. 별거 아니야.
쇼핑 땡기는 사람 있어? 여기 강화 파츠야. Gun shield generator다. 쇼핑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으러 와. 잠깐, 나 치료해야 돼.
피해를 회복 중이다.
치료 중이야. 잠깐만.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여기 고급 키트야.
빨리 치료되라고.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
치료 중이다.
허허, 꽤 치는데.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피해를 회복 중이다.
제작 중이다. 잠깐 기다려. <laughs> 치료 중이야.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점프 드라이브 활성화.
치료 중이다.
치료 중이야. 잠깐만. 어이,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피해를 회복 중이다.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골든 티어다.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유능하군. 무기를 강화했다. 치료 중이다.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갈 길이 아직 먼데 1분. 잠깐, 나 치료해야 돼. 링이 좁혀지기까지 45초 남았다.
치료 중이다.
치료 중. 별거 아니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네.
아주 고마워. 쉴드를 충전한다.
새백 마음에 드는데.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중거리용.
시간은 10초. 링이 가깝다. 계속 가자고. <laughs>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들 주목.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모두 밖에 있어.
Treasure를 더 찾았다.
그 위치에 적이 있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여기 세열 수류탄이야.
고맙다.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어이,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어이, 여기 무기 보급품 상자다.
강화 파츠가 필요해. 사격 방식 선택이야. 점프 드라이브 투척. 이쪽에 적. 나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적 공격 중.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저기 표적이다.
3라운드 링 알립니다.
좋아, 친구.
시작.
정
전리품 상자가 보충되었습니다.
공격받는 중이다. 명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쉴드 충전 중.
빨리 치료되라고. 복제기가 떨어진다.
적 쉴드를 조심해. 저기 적이야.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적 공격 중. 공격받고 있어. 쉴드 충전 중.
명중했다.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쉴드를 충전한다.
묶어버리겠다.
적 쉴드를 저기 목표야. 목표를 해치웠어.
45초 근처에 링이 있다. 효율적인 전략이군.
저 방향에서 적 소리가 들려.
같이 가자.
공격받고 있어.
저기서 다시 모여.
30초 남았다.
Knuckle cluster 배치.
쉴드 충.
Knuckle cluster 배치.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운이 좋군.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직접 묶어주지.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운이 좋군.
잡히다니 불쌍하군.
저쪽에 목표가 있어.
다음 링 축소까지
적 쉴드를 적 발견.
Knuckle cluster 저기다.
장전 중.
경고.
장전 중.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들 링 있는 거 알지? 우린 전부 밖이라고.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적을 해치. 여기로 이동하자.
끝내주는데. 시야 내 적 발견.
좋아, 친구.
이쪽에 있는 적을 조심해.
같이 가자고, 친구.
저기 적 발견.
그래, 친구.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적 발견.
쉴드를
수류탄 투척.
직접 묶어주지.
저기 적 발견.
저기 케어 패키지다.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치료 중이야. 잠깐만.
누군가 지금 링 밖이야. 빨리 챙기고 이동하자고.
적 공격 중.
자, 반짝 세일이라고.
알립니다.
적 쉴드가 깨졌어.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아주 좋아. 복제기가 내려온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Knuckle cluster 배치.
덫에 묶였다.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이네. 바로 내 전리품들.
공격받는 중이다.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잡히다니 불쌍하군.
조심해. 저기 적이야.
그래.
목표를 해치웠어.
장전 중.
조심해. 적이 여기 있어.
여길 감시하고 있어.
적 공격 중. 적 쉴드를 부쉈어.
내가 저기서 지켜보고 있을게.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장전 중.
새로운 킬 리더다. 녀석의 타이틀을 뺏을 수 있겠지?
저쪽에 목표가 있어.
그래, 친구.
여기 적이야.
좋아, 친구.
여기 세열 수류탄이야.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탁월한 위치 선정이군.
저기에 적이 있어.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못 빠져나가게 잡았어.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조심해. 덫에 걸렸어. 쉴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이야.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저쪽에 적이야. 다른 분대가 공격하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저기 광대한 놈.
치료 중이야.
묶어주마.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적 공격 중.
어이, 여기서 집결해.
장전 중.
1분 후에 링. 저쪽에 바보 한 놈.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상점을 열게. 구경들에 덫에 걸렸다. 쉴드 충전 중. 링 축소까지 45초. 시간은 있지만 그래도 서둘러. 잠시 빌릴게. 바싹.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피해를 회복 중이다.
저쪽에 바보 천치 하나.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적 쉴드를 부쉈어. 저쪽에 적이야.
10초 남았다. 링까진 가까워.
적 공격 중.
여기로 가자.
경고, 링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쉴드를 충전한다. 다들 주목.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모두 밖에 있어. 치료 중이야. 잠깐만. 제기를 덫에 걸렸어. 쉴드를 충전한다. 어이, 수류탄이다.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어이, 수류탄이다.
운 좋은 줄 알라고. 어디 가라.
빌어먹을 당했다.
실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
먼 곳에 적이 있다.
지원이 필요하다.
한 군데 남았다. 피해를 회복 중이다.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공격받고 있다.
저기에 적이다.
여기 표적이다.